차교수와 Gravity by J B Hartle 시간입니다. 우리 파트 쓰리를 공부하기로 했죠. 그래서 지지난 시간부터 파트 쓰리, The Einstein equation을 공부하는데 파트 쓰리는 Chapter 이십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먼저 장방정식을 공부하는 데 필요한 수학을 먼저 한다고 해서 지금 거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맨 먼저 벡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벡터 세 번째 시간이고, 어, 지난번에 에, 방향도함수, 어, 벡터를 방향도함수로 정의한다고 했습니다. 나도 이것이 생소해서 이것이 무엇인가 어, 공부도 많이 하고 했는데, 에, 이, 이 데, 어, directional derivative가 수학에서는 이제 많이 이용이 되는 그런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수학, 수학에서 어, 방향도함수가 무엇인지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수학에서 방향도함수는 어떤 스칼라 함수, 어, 그러니까 그, 저에 이제 적용을 합니다. 근데 그냥 그 도함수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벡터에 대한 도함수를 정의, 어, 적용한다. 그래서 여기 도함수를 표시할 때는 여기 prime 표시를 이렇게 하죠. 점을 쭉 긋는 거, 이게 이제 도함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그냥 도함수가 아니라 벡터 t, 뭐 꼭 벡터 t가 뭐 어떤 벡터에 대해서 하는, 하는 것인데, 그걸 이제 도함수를 취한다는 기호 d를 써서도 그렇게 합니다. d에다가 여기 아래 첨자 t 벡터를 표시하면 t 방향에 대한 도함수다. 이 함수 f에 대해서 t 방향으로 도함수를 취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게 우리 이 그 삼 차원 시공간에서 수학에 나오는 방향 도함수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여기 데, 저, 이, 이 del 연산자, 어, 벡터 미분 연산자죠. 벡터 미분 연산자고 그 벡터 아까 아, t의 벡터에 대한 방향 도함수를 취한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그 벡터를 스칼라 곱한 것을, 그것을 여기 스칼라 함수에 이렇게 적용하는 거가, 아, 이게 이제 directional derivative 방향 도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스칼라 곱을 하면 여기 각 성분이 이렇게 곱해지죠. 그래서 ti partial xi분의 partial fr 이렇게 되는 게 이게 방향 도함수인데, 어, 우리는 앞, 어, 지난 시간에 우리 directional derivative로 벡터를 정의한다고 했을 때 요거 있는 f가 없이 요, 요 놈만 가지고 벡터 t를 정의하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이것과 비슷합니다. 이런 방향도함수는 이제 성질이 있는데 벡터의 성질을 그대로 어, 만족합니다. 그래서 요거 sum rule 하면은 여기 두 함수의 합의 방향도함수는 각각의 함수의 방향도함수의 합과 같다. 아, 그 다음에 그 이, 이 함수에다가 상수를 곱하면 그걸 constant factor rule 이렇게 얘기한다면, 함수에다 상수를 곱하면 이 상수는 미분한 거하고는 상관없으니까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그 함수의 방향도 함수를 구해서 거기다 상수 곱한 것과 같다.
아, 그리고 어, 이거 product rule, 어, 그 두 함수의 곱에 대해서 방향 도함수를 취하면 이거 그냥 미분에서도 그대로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라이프니츠 룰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두 함수의 곱의 미분은, 그래서 두 함수의 곱의 방향 도함수는 한 함수의 방향 도함수에다가 나머지 함수를 곱한 거 더하기 그 두 번째 방향 도함수, 함수의 방향 도함수에다가 첫 번째 함수를 곱한 거 이렇게 더한 것이다. 이건 뭐 보통 미분에서 곱의 미분은 어, 두 함수의 곱의 미분을 할 때 이렇게 되는 요 세 가지 이 방향 도함수의 성질이 그대로 만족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아, 우리 vectors represented by directional derivative, 그래서 어, 그 저 어, 방향 도함수로 대표되는 벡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에, 지난 시간에 요 마지막 시간에 이걸 보여줬었죠. 어, 그래서 요 벡터를 보통 벡터를 이렇게 그 성분에다가 아, 그 기저 벡터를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쓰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 이 지금 새로 어, directional derivative로 정의하는 것은 어떤 벡터가 있으면 그 벡터의 성분에다가 partial x 알파분의 partial을 곱한 거, 요거를 이제 에, 에, 이걸 갖다가 벡터 A라고 정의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정의하는 거, 벡터를 이렇게 정의하는 것은 아, 평평한 아, 시공간에서는 저 위에 있는 이렇게 정의하는 거하고 이렇게 정의하는 거하고는 같은 의미인데, 에, 이, 이, 이렇게 정의하는 것을 휜 시공간으로 가면, 아, 그래서 어, curved space time으로 어, 갈 것 같으면 아, 우리 이런, 이런, 이런 정의는 curved space time에서는 할 수가 없지만 이런 방향도함수로 정의를 하면 curved space time에서도 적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 그게 이제 무슨 말인지 우리가 조금 더 잘 이해하는 것이 지금 우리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앞에서 어, 이, 어, 그, 저, 편, 저, 그 함수를 이렇게도 표시했고, 이렇게 해서, 아, 벡터를 이렇게 기저로 표시했죠. 기저 벡터를 이렇게 표시했고, 지금 이렇게 방향도 함수를 이렇게 표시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벡터를 표시하는데 두 가지 이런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다. 아, 특히 평평한 공간에서는 그렇다. 어, flat space time에서는 그렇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여기에 기저 벡터를 이용해서 어, 바, 어, 하는 방법이 있고, 어, 또 하나는 이런 편미분 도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여기 기저 벡터 대신에 편미분 도함수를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 얘기는 편미분 도함수가 바로 기저 벡터처럼 이용이 된다. 그래서 방향 도함수를 가지고 이제 그 벡터를 표시한다고 하는 것은 이 편미분 도함수가 바로 기저 벡터의 역할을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정의를 이용해 가지고 요 A가 아, 기저 벡터 하나라고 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 이 x라고 한다면, x 방향의 기저 벡터라고 한다면 그 기저 벡터의 성분은 뭐가 됩니까? 아, 요거 이, 이 x 방향의 기저 벡터라고 하면 x 방향만 성분이 일이고 나머지는 다 성분이 영이죠. 그래서 그 성분이 일이고 여기다가 알파는 일하고 같을 때만 이제 같으니까 아, 델타 알파 일 하고서 여기 알파 하면 요거 알파를 다 더하면 뭐만 남습니까? 요 partial 엑스 원분의 partial 요거만 남죠. 그래서 partial 엑스 원분의 partial이 요게 바로 어, 우리 기저 벡터 이엑스하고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방향도함수의 정의를 이제 우리 이십의 사식에서 어, 이거는 벡터, 어, 이 A라는 벡터를 방향 도함수로 정의한 것이에요. 여기 이렇게 성분이 있고 그 성분에다가 마치 기저 벡터와 같은 걸 이건 곱한 겁니다. 그래서 uh, thus vectors in flat space-time could have been defined as directional derivatives instead of uh, directed line segments. 아, 그래서 어, 평, 평평한 아, 시공간에서는 또는 평탄한 시공간, 이렇게 우리 물리학교에서 어, flat space time을 어떻게 번역하기로 했냐면 물리학교 용어에 의하면 평탄한 시공간 이렇게 했으니까 아, 나는 평평한 시공간이라는 걸 이용했었는데 이제 평탄한 시공간 이용하기로 하겠습니다. 이때 이 평탄한 시공간이라면 우리 벡터를 어떻게 했냐면 어, 방향을 갖는 line segment를 가지고 어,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이, 이, 이 평탄한 시공간에서는 이렇게 대륙 방향 도함수로도 적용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 평탄한 시공간에서 벡터도 방향을 향하는 선분으로 정의되는 대신 아, 방향 도함수로 어, 정의될 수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근데 given a directional derivative twenty point four, 자, 요, 요 식이죠. 요 식을 주어주면 we could identify the components and construct the directed line segment to which they correspond. 아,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놓으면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죠? 벡터 같지가 않죠? 그렇지만 이렇게 정의한 것 가지고도 방향도함수 요렇게, 요렇게 정의한 거, 방향도함수로 벡터 A를 정의한 걸 알면, 아, 그때 우리가 선분으로 그 저 옛날에 정의한 거는 여기다가 아, 성분에다가 아, 그 단위 벡터를 곱한 거죠. 그러면 어, 성분만 알면 단위 벡터 곱해서 옛날 정의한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요거, 요거만 보면 뭘 알 수 있습니까? 성분을 아는 거죠. 요 성분을 구할 수 있으니까 방향도함수에 대응하는 방향이 있는 어, 선분, 어, 선분의 성분을 찾아내서 방향도함수에 대응하는 방향이 있는 선분을 구할 수 있다. 자, 요거 볼 것 같으면 무슨 얘기냐면 A는 아, A 알파 partial X 알파분의 partial 요걸 보면 요거, 요거만 알면, 다시 말하면 A 알파만 알면 A 알파 E 알파 that 라고 해서 어, 이, 이 기저를 이용해서 이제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뜻이죠. 어, 그런데 but it isn't necessary to do that. 어, 그렇게 하는 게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요거 보고서 어, 그 선분으로 표시한 어, 그런 벡터를 다시 쓸 필요가 없다. 아, 그런데 그래야만 하는 것도 아니다. 뭘 그래야만 하는 것도 아니냐면 방향 도함수에 대응하는 방향이 있는 선분을 꼭 구해내야지만 되는 건 아니다. 왜 그러냐면 all the usual rules of vector algebra follows directly from twenty point four. 아, 우리 이제 그 벡터를 어, 선분으로 기저, 그, 저 단위 벡터를 이용해 가지고 표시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해가지고 벡터 계산을 할 때 어, 벡터 계산이 바로 벡터 algebra죠. 요 벡터 아, 대수라고 하는데 에, 그럴 때 그 룰을 이제 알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이것만 보고도 이십 점 사식만 보고도 벡터 대수에 나오는 모든 규칙은 다 여기서부터 바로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구태여 어, 방향도함수에 대응하는 방향이 있는 선분을 구해야 내는 것도 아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For instance, the rule that the uh, components of the sum of two vectors is the sum of their components follows from the linear, uh, linearity of twenty point four in the components A alpha. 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그 두 벡터를 더할 때 두 벡터의 각각의 성분의 합은 이제 여기 두 벡터의 합성 벡터의 성분은 각 벡터의 성분의 합과 같다는 그런 거 있죠. 어, 그런 것도 바로 이십 점 사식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성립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요 A 알파가 요게 이제 선형이기 때문이다. 선형은 일 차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뜻이죠. 요게 만약 이 차면 그게 성립하지 않겠죠. 아, 이건 뭐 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벡터를, 그, 저, 기저 벡터를 표현했을 때도 A 알파가 당연히 이제 선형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성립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이렇게, 에, 에, 이렇게 저, 어, 어, directional 벡터, 어, 다, directional derivative로 표현했을 때 요거, 어, 요게, 요게 바로 이제 기저에 해당한다고 그랬죠. 이게 바로 coordinate basis 벡터다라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from twenty point four it also follows that the uh, partial derivatives par, uh, partial over partial x alpha are coordinate basis vectors, since the components twenty point two are the coordinate basis components of T. 어, 그 이게 이 partial over partial x 알파가 요게 coordinate basis의 벡터인데 요 coordinate basis는 우리가 앞에서 이제 칠 장, 구 장 이런 데서 배운 거죠. 어, basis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눴죠. Orthonormal basis하고 coordinate basis하고. 근데 요게 coordinate basis다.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 여기 이십 점 이식에 나오는 요 T 알파. 이 T 알파는 우리 앞에서 우리 전 시간에 한 거죠. T가 바로 뭐였냐면 접선 벡터였습니다. 접선 벡터의 성분이 D 시그마분의 dx 알파였어요.
그래서 시그마는 x 알파라는 좌표를 표시하는 독립변수였죠. 그래서 시그마가 변하면서 x 알파가 변하는 걸 쭉 그리면 이제 선, 곡선을 그리는데 그 곡선을 시그마로 미분한 거, 이게 바로 접선 방향입니다. 그래서 접선의 알파 축 방향이 바로 d 시그마분의 dx 알파가 되니까 그게 바로 여기에 이제 그 성분이 되는데, 이게 무슨 성분이냐면 coordinate basis 성분이다라고 하는 거 배웠죠. 그래서 이십 점 이에서 t의 coordinate basis 성분이므로 이십사의 편미분 도함수 partial over partial x 알파도 coordinate basis 성분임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저 dx 알파, 이건 이건 스칼라니까 x 알파가 coordinate 성분이면 여기는 x 알파 나오는 것도 이것도 coordinate 성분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얘기한 orthonormal basis하고 coordinate basis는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그 조건이 우리 스칼라 곱을 할, 스칼라 곱하면 여기 basis 벡터를 스칼라 곱하고 성분을 이렇게 곱하는데 이 basis 벡터를 스칼라 곱했을 때 요게 델타 알파 베타, 다시 말하면 평탄한 시공간의 metric이 여기 들어가면 orthonormal basis고 이게 그냥 휜 시공간, 아, curved space time의 metric이 여기 들어가면 그게 바로 coordinate basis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 칠 장 강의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from twenty point four it also has 어, 이제 그거 하고 나서 여기 이제 계속하겠어요. You can think of partial over partial x alpha as just another notation for coordinate basis vectors. 그래서 요게 이제 바로 뭐, 뭐나 마찬가지냐면 partial over partial x 알파를 그냥 coordinate basis 벡터를 표시하는 또 하나의 표기법이라고 생각해도 좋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겁니다. 어, 우리 이 알파라는 basis 벡터를 표시하는데 우리 이제 curved 시공간에서 어, 이용하기 위해서 어, directional derivative에서 나오는 D, partial over partial x 알파를 요거를 coordinate basis의 basis 벡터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다고 하는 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휜 시공간에서 벡터를 정의할 때 우리 어떻게 하냐면 vectors cannot be defined as directed straight line segment in curved space-time for reasons given in section seven point eight. 우리가 칠 장 배울 때 휜 시공간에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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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이렇게 유한한 크기를 갖는 위치 벡터 같은 거 이런 건 정의할 수가 없었다 그랬죠. 칠 장 팔 절에서 그 이유를 설명했듯이 휜 시공간에서는 벡터를 방향이 있는 직선 성분으로 정의할 수가 없다. 어떤 벡, 그러니까 평평한 공간에서는 직선 성분이 의미를 갖는데 휘어져 버리면 아, 그 다음에 저리 가, 저만큼 갔을 때는 거기서는 그 벡터가 그 공간에서는 성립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를 이제 여기다 가로쳐 놓고 우리 이제 그 Gravity 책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How do you add straight line segments in a curved space-time? 휘어진 시공간에서 어떻게 직선을 갖다가 이렇게 이어가지고 우리 더할 때 그 두 벡터를 더할 때 직선 그 선분으로 표시한 거는 뭐 삼각형법이나 평행사변형법을 쓰는데 그걸 어떻게 curved 시공간에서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휜 시공간에서는 직선 선분을 더할 방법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However, the definition of vectors as directional derivatives does generalize to curved space-time. 그런데 이 directional derivative로 정의한 벡터는 이거 우리 앞에서 평탄한 시공간에서 성립하는 걸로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휜 시공간에도 curved space-time에도 그대로 일반화시킬 수가 있다, 확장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 장에 들어오면서 식 네 개를 이용했었죠. 쭉 앞에서 배웠죠. 요게 바로 어, directional derivative를 구하는 어, 그 식, 식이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접선 성분의 성분을 표시한 것이었고, 그 다음에 d 시그마분의 d 알파라고 하는 게 요거 directional derivative를 이렇게 쓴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러면 A라는 벡터를 어, 이렇게 directional derivative를 써가지고 이렇게 표시한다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equation twenty point one to uh, twenty point four hold in curved space-time, and all the usual rules of vector algebra follows from them. 그래서 이 네 개의 식이 전부 다 이렇게 평탄한 시공간에서 성립했던 이 식이 전부 다 휜 시공간에서도 성립하고, 그 다음에 휜 시공간에서 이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벡터 계산의 모든 규칙도 역시 휜 시공간에서 그대로 성립하니까 아, 이렇게 그 벡터를 아, directional derivative로 정의하면 휜 시공간에서도 벡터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Uh, from now on, we will think of vectors as directional derivatives. 그래서 지금부터는 벡터는 전부 다 어떻게 그 방향도함수로 정의된 벡터라고 생각하자라고 하는 거죠. 왜 지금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curved space time을 다루니까 그 앞에서 우리가 했던 아, 그런 벡터를 정의한 방법은 curved space time에 적용할 수가 없고 이렇게 directional derivative를 이용한 것만 적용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The linear space of directional derivatives is uh, the tangent space referred to informally in section seven point eight. 아, 그래서 음, 사실은 우리 칠 장에서는 우리 벡터들의 합을 어디서 정의를 했었냐면 위치 벡터 같은 건 정의할 수가 없지만 공간에서 크기를 차지하지 않는 그런 벡터는 어디서 적용했냐면 어떤 점에서만 성립하니까 그 점에서 tangent space에서 이제 정의를 했었죠. 아, 근데 여기 다, 그 directional derivative들의 모임 인 공간이 바로 그 tangent space, 어, 칠 장 팔 절에서 말한 그 tangent space에 해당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향도함수가 만드는 선형 공간은 아, 칠 점 팔 절에서 증명 없이 언급했던 탄젠트 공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 편미분이 바로 이제 어떤 선분의 수학적 의미를 부여하는데, some find it unsettling to think of a vector as a differential operator and prefer to think of the notion of direction as defined by infinitesimal line segment as described in section seven point eight. 아, 그래서 여기 칠 장 팔 절에서는 어, 벡터를 이제 휜 시공간에서 정의해야지 되니까 어땠냐면 어, 미소 선분으로 어, 크기가 어, 무한소인 그런 선분이면 크기를 갖지 않으니까 이제 어떤 한 점에서 정의되는 거죠. 어, 그렇게 정의를 했는데 어, 이렇게 정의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어, 이, 이 그 directional derivative로 벡터를 정의하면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연산자하고 벡터가 무슨 관계일까 하는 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that is acceptable for physics. 아, 이렇게 에, 그 어, 미소 선분으로 벡터를 정의하는 게 물리적으로는 뭐 어, 그 받아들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but it is the pa, uh, uh, partial derivative that gives precise mathematical meaning to the notion of infinitesimal line segment. 근데 수학적으로는 이 line segment, infin, 미소한 line segment의 라는 개념의 의미를 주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mathematical 의미를 주는 게 바로 이 partial derivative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리학에서는 미소 선분으로 정의된 방향 개념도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미소 선분이라는 개념이 개념에 정확한 수학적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편미분이다. 그래서 편미분이 불편할 수 있, 있는 사람들이 있고 미소 어, 선분은 좋다고 생각하는데 미소 선분의 개념에 정확한 수학적 의미를 주는 게 바로 편미분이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무, 무엇인지 이제 어, 내가 잘 모르지만 그런 대로 설명해 보면 우리 곡선이 이렇게 있, 다고 할 때 곡선의 접선 벡터는 우리 어떻게 됐습니까? 아, 그거 그 곡선의 파라미터가 시그마라고 하면 d 시그마 분의 dx 알파, 요게 이제 접선의 접선 벡터의 알파 번째 성분이었죠. 그리고 A라는 벡터는 이렇게 표시가 됐기 때문에 이 접선을 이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표시한 건 이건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요거 t 알파는 여기 저기서부터 d 시그마분의 d 알파니까 요 d 시그마분의 d 알파 요 방향을 무엇이 정의합니까? 요게 정의하죠. 요 편미분이 방향을 정의해 주니까 어, 수학적으로는 바로 이 편미분이 방, 수학 어, 정확한 개념으로 수학적 의미를 부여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어, 이, 이 장 일 절, 어, 이십 장 일 절에서는 마지막으로 이제 예제가 하나 나오는데 Example twenty point one illustrates how useful the definition in terms of directional derivatives can be. 그래서 어, 그, 그, 이 예제에서는 방향도함수를 정의하면 얼마나 편리한지 분명히 보여주는 예제를 한 자, 하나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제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아, 먼저 how are the coordinate basis components of a vector A in one coordinate system related to those in another? 아, 그래서 이제 coordinate basis 시스템이 coordinate 시스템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 시스템이 있다고 한다면 다른 시스템에 있는 어, 저 성분하고 어떻게 연결시키느냐, 아, 이 directional vector, 어, directional derivative를 이용해서 뭐 이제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한 좌표계에서 벡터 A의 coordinate basis 성분이 다른 좌표계에서 벡터 A의 coordinate basis 성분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걸 구하는데, Equation twenty point four and the algebra of partial derivatives provide a direct answer. 그래서 요 식하고 어, 그 다음에 편미분하는 algebra, 편미분, 편미분 계산이죠. 어, 그것만 할 것 같으면 바로 요, 요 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 좌표계에서의 성분을 다른 좌표계의 성분과 연관시키는 거예요. 변환식이죠. 그거 바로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 풀이는 이, 요, 요 식하고 그 다음에 요 편미분 계수, 어, 편미분 계산하는 방법, 그게 이제 편미분 대수인데, 에, 거기서 바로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한다는 뜻이죠. Suppose x alpha is one set of coordinates. X 알파가 한 좌표계고 x 파, x prime 알파가 또 다른 좌표계라고 한다면, 그리고 and connection between them is x prime alpha x beta is known. 둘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가 안다라고 하자. 그래서 x 알파가 한 좌표계 좌표이고 x prime 알파는 다른 좌표가 좌표고 둘 사이의 관계 요, 요 변환식을 안다고 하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자, 이 식을 그대로 이용할 것 같으면 A는 뭐냐면 A 알파 partial X 알파 분의 partial, 요게 partial deriva 아, directional derivative를 이용해서 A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아, 근데 편미분의 에, 그 변수를 바꿀 것 같으면, 다른 변수를 바꿀 것 같으면 이제 어떻게 바꿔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chain rule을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partial x 알파분의 partial을 partial x 알파분의 partial x prime 베타 한 다음에 또 partial x prime 베타분의 partial, 요건 그냥 어, 편미분에서 나오는 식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러면 가만 보니까 어떻습니까? 요거는 요거는 x 알파라는 시스템에서 A를 어, 방향 도함수로 표시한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건 가만 보니까 요거가 바, 방향 도함수로 표시한 거죠. 저기서 요건 x prime이라는 좌표계에서. 그럼 요 전체가 바로 뭐에 해당하겠어요? 요, 요 전체가 요 좌표계에서 성분에 해당하겠죠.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십오 식인데, 그래서 자, 요걸 볼 것 같으면 the transformation the transformation law between the coordinate basis components A alpha in the coordinate x alpha and the coordinate basis components A prime alpha in the coordinate x prime alpha follows from twenty five. 그래서 요식을 볼 것 같으면 요식은 뭐만 했습니까? 그냥 이십사 식 정의했고, 이건 그냥 편미분 그 계산하는 거, 편미분에서 좌표를 바꾸면 어떻게 하는지 그 계산하는 것만 했습니다. 요식에서부터 우리 아, 그 성분 사이의 변환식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성분식 사이의 변환식이 바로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요 놈하고 요 앞에 있는 거하고 같다고 놓은 거에 불과한 거죠. 자, 이렇게 선분식에 대한 변환식을 바로 구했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에, 이, 이, 이 directional derivative를 이용해서 어, 벡터를 표시하니까 이 변환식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었다, 이제 이런 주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변환식도 우리 구할 수 있냐면 요거의 역변환식이 있겠죠. 그래서 어, 그 요거 그대로 번역한 게 이겁니다. 이제 변환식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에, 이제 역변환식은 어떻게 했냐? 어, the, uh, the inverse transformation from the uh, uh, connection x alpha uh, x prime beta is obtained just by interchanging primed and unprimed quantities in uh, twenty point six A. 자, 여기서부터 어, 여기 이게 twenty point six A죠. 여기 prime을 unprime으로 바꾸고 어, 그 다음에 unprime을 prime으로 바꾸면 어, 역변환식이 나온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요건 뭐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좌표계의 순서를 바꾼 좌표 사이 관계에서 얻는 역변환은 이십 점 육 에이에서 점이 붙은 양과 점, 어, 점이 붙지 않는 양을 서로 바꾸는 것만으로 구하고 그 결과는 다음과 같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 장 일 절 어, 방향 도함수로 벡터를 정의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이제 여러, 여러 가지로 봤습니다. 그게 벡터, 어, 벡터를 도대체 방향 도함수로 정의한다는 게 나도 아직 이 실감이 가지 않습니다. 이건 뭡니까? 그냥 도함수죠. 어디다 지금 적용을 해야 되는 것인데, 우리가 그냥 벡터라고 하면 그 벡터는 적용한 게 아니라 어떤 양이죠. 이 양과 이렇게 적용해야 되는 연산자로 표시되는 것이 어떻게 같은가 하는 건 어, 나도 의문이 드는데, 이걸 이제 우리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어떻게 적용하는가를 우리가 배우면 이것의 의미를 차차 이제 알아갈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지 이, 이 벡터를 이제 휜, 어, 그 curved space time에서 벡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directional derivative로 표시를 해야지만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 외우기도 쉽죠. 이거 어떻게 한 겁니까? 그냥 어, 단위 벡터 자리에다가 partial x 알파분의 partial만 쓴 겁니다. 그래서 이 알파 자리에 coordinate basis니까 어, orthonormal basis는 이 알파 hat 붙은 것이죠. 이 알파 hat 붙은 게 아니라 이 coordinate basis의 그 기저 벡터 자리에다가 partial x 알파분의 partial만 이렇게 쓰면 된다고 하는 걸 우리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십 장 이 절 dual vector로 들어가겠습니다. 또 dual vector는 뭔지 나도 지금 생전 처음 들어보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 장 이 절 매우 궁금한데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기 바랍니다.